발췌를 해서 내요. 그죠? 그럼 발췌를 하면서 내면서 여기에서 발췌를 하는 부분은 어디 부분을 낼까요? 여기서? 당연히 저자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을 갖다가 가장 강하게 드러내는 부분을 발췌해서 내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런 설명문이나 논설문 같은 것들을 신문이나 잡지나 뭐 교과서나 아니면 교재 이런 데다가 쓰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생각이 있는 사람들. 뭐 이상한 사람이 쓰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분명히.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저, 적어도 뭐 어떤 공부를 하는 학자들이 많이 썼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면 글을 잘 쓰는 어떤 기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 글을 썼겠죠. 그죠? 그럼 이 글에서 분명히 설명문이나 논설문을 썼다는 것은 이 글에서 하나된 공통된 어떤 메인 아이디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 메인 아이디어가 키워드입니다. 핵심어. 나는 이 글에서 여기 발췌한 여기에서 이걸 얘기하고자 해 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게 대부분 첫 문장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왜? 두괄식과 양괄식이 합쳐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첫 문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그러면 첫 문장에서 여러분이 찾아야 될 게 그래요. 핵심어. 그죠? 요걸 찾아요. 그리고 하나 더 찾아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두 가지를 찾기로 여러분 되어 있잖아요. 그죠? 두 가지를 찾아야 되는데 첫 번째가 핵심어, 두 번째는 뭐예요? 이 핵심어에 대한 글의 방향이에요. 글의 방향. 글의 방향을 구체적으로 생각하지 못한다면 적어도 아, 이 핵심어에 대한 좋은 얘기를 해줄까? 이 핵심어에 대한 나쁜 얘기를 해줄까? 요 정도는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요 정도는. 아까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 첫 문장에서 보면은 뭐 뉴턴이 뭐 어쩌고 저쩌고 했다. 그러면 거기에서 여러분 잡아낼 수 있는 게 뭐였냐면 색깔, 칼라, 그죠? 그 칼라라는 것은 아예 그냥 색깔 자체는 없는 거고 뇌에서 나온다라는 칼라에 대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갖다가 알려주는 거죠. 야, 사과가 진짜 빨개서 빨간 게 아니야. 사과는 우리 머릿속에서 빨갛다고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빨간 거야. 이런 얘기를 우리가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이게 글의 방향이에요. 글의 방향. 글의 방향 모르겠어요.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정도 잡아줘야 됩니다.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이제 세 번째가 이 핵심어를 여러분, 이 핵심어를 밑에 가면서 여러분 계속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참 어려워요. 이걸 여러분이 훈련을 하셔야 돼요. 이걸 저랑 같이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여기에서 핵심어를 잡았는데 여기서 핵심어를 잡았어요. 이렇게.
그러다가 똑같이 이렇게 읽잖아요. 그럼 읽고 다 읽으면 그 이후에는 핵심어를 까먹어요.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맘만 먹으면 이 글을 첫 문장을 읽고 핵심어를 찾아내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아요. 그리 어렵지 않아. 하지만 그 핵심어를 찾고서 그 다음 문장을 읽어가면서 그 핵심어랑 같이 연계를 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글을 읽을 때는 우리 머릿속에는 여러분 우뇌로 읽는다고 얘기했잖아요. 뭐 이, 이 머리로 읽어요. 우뇌로. 이 머리로는 계속 글을 막 이렇게 읽어요. 그리고 좌뇌로는 계속 끊임없이 여러분 생각을 한다고요. 어떤 생각? 우뇌보다 좌뇌가 여러분 더 활발하게 돌아가는 거 아세요 혹시? 좌뇌가? 이 좌뇌에선 글을 읽을 때 여기에서 sparkle이 막 일어나요. 실제 연구 결과입니다, 여러분. 제가 뻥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글을 읽으면서 여기에선 여러분 잠잠해요. 뇌세포가 거의 움직이지 않아요. 왜? 글을 그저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데에는 그다지 큰 그런 어떤 뇌세포들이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아요. 하지만 좌뇌에서는 어마어마한 sparkle이 퍽퍽퍽 번쩍번쩍 막 이러면서 튄다고요. 뇌세포들이 부딪히면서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왜요? 이 좌뇌에서는 우뇌처럼 글을 읽는 게 아니라 읽었던 글과 지금 읽고 있는 우뇌에서 읽고 있는 글, 지문, 그 문장과의 어떤 관계를 생각해 주기 때문에 여기가 훨씬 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우뇌만 여러분 사용하면서 막 글을 읽는 게 아니라 이쪽 좌뇌에다가 여러분은 핵심어를 여기에다 딱 넣어두고 딱 박아두고서 여러분이 글을 읽어줘야 된다는 거죠. 핵심어를 여러분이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지문 끝까지 읽을 때까지. 세 번째 내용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